서울 광진구 십칠 세 김우림 군입니다.
내가 왔다. 이거 보려고 고등래퍼 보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포스가 다르다.
디아크네. 어, 디아크가 나왔네.
아, 디아크.
견제되는 사람이 있다면?
견제되는 사람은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없어요. 저는 제가 제일 잘한다 생각합니다.
좀 가장 자신 없는 미션이 있을까요?
어, 죄송하지만 하나도 없어요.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고 하는 게 힙합인데 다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우승할 거예요. 저는. 뭐 제가 실수 없이 잘하는 이상은 삼백팔십은 받지 않을까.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가슴 안 좋아서.
비트를 찾으세요. Let's go.
오. 비트 했다고? 이건 진짜 도박인데?
Yeah, yeah. Check. It's back my season. Ooh. Back in the day, back in the trap. 너의 곡이 back in the rap. 여기 내가 점령했어. 니들 랩으로 대답했어. 니들이 감출 때 난 내 법대로 판을 전부 jes어. Yo, oh shit, what the hell you want? I don't give a shit, cause I got a lot of guns. 내가 수면 위로 떠올라. 헤이터들은 몰라. 가길 바래 답이 없는 판이 실력자들은 다 몰라. Oh shit, I got a more rocky toxic go be. 풀린 것 마냥 소비 해버렸어. You can touch my body. 래퍼 다리 내게 한국 힙합 따윈 겁나지 않아. 내 자리를 don't kill my vibe, don't kill my vibe. 랩하는 어린애 저기 모습 좀 봐. 난 노래 세븐틴 절대 감독팔이 나는 네가 보고 싶다 하면 나는 눈물까지 짜네. Turn to the B to the T to the S. 여기 대표에서 내가 말 좀 할게. 랩하는 어린애는 봤어도 위험해. I'm gone, what's up? Game over, I'm done. Yeah.
와, 미쳤다. 다르다. 다르다. 세상에 이렇게 랩을 할 수가 있구나.
열일곱 살이야, 열일곱 살.
너무 잘 먹히는 랩을 했다.
역시 김우림은 김우림이다.
완벽 그 자체.
사람 자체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오. 확실히 랩 자체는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패기가 진짜 느껴져가지고.
여전히 잘하고 그때보다 뭔가 성숙한 느낌을 충분히 줘요.
구 줄까 십 줄까 생각 중.
이거는 십 점이다 이건.
자, 우림군 본인은 몇 점 눌렀어요?
이거 네, 전 십 점 눌렀습니다.
아, <laughs> 역시 그렇지 그렇지.
네.
궁금하다 이거 점수 진짜.
엄청 높을 것 같아.
사백 점 가능?
나는 싹 가능이라고 보는데.
일 등 하려나?
아, 날 넘을 것 같은데.
김우림 군의 점수는 삼백오십팔 점입니다. 예, 현재 최고 점수고요.
깼네.
아니 뭐 애들이 좋아했을 것 같아 현장에서. 화끈하지 저거는.
현재 최고점. 저는 솔직히 조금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그동안 만든 커리어에 있어서는. 그래서 계속 이거를 유지하는 게 저한테는 좀 큰 임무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실 이게 고등 래퍼 참가자로 봤을 때는 당연히 너무 잘하고, 근데 창모와 나의 팀이었기 때문에 한 이 년 전에 안 오셔도 됩니다.
I wanna record now face 다른 래퍼는 nothing. Oh, I don't give a
애정을 섞어서 얘기하면은 사실 고쳤어야 되는 부분들을 못 고친 랩을 여전히 하고 있고 뭔가 아쉬운 소리 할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그냥 참가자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급이 다른 참가자지.
딱 봤을 때 못한다고 누가 말할 수 있어. 근데 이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 가능성보단 결과를 볼 수밖에 없어.